너무 피곤해요. 피곤해. 피곤해. 어.
딱 눈 떴을 때 이천십삼 년이었어요.
너무 커요. 너무 귀여워요. 깎아줘요, 깎아. 깎아줄까요?
일본은 달 착륙에 성공한 다섯 번째 나라가 됐습니다.
쩔쩔하구만. 산책 나가야 돼요. 싫어? 가야지. 응감 싸고 오자, 응감만. 응? 우와. 동감아. 동감아? 우와. <laughs> 응감 안 해? 올라와. 올라와.
골키퍼까지 또 울산 에이치디이기 때문에 자, 어떻게 울산의 수비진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.
네, 연습 때부터 손발이 잘 맞아있는 수비진을 구축하고 있고 그 사이에 이제 김민지 선수가.
음.
와우!
오늘 조금 특별하긴 해.
와, 진짜 대박이다, 여러분.
잘 원하는 것들 다 해놨어. 잘 단무지 좋아하는데 단무지 샀어.
우와, 대박.
됐어요. 먹자. 먹을래. 배고파.
우와, 여러분 나영이가 이거 차려줬어요.
근데 이렇게 한 건 처음이야. 이렇게 단, 막 지단에서 막.
미쳤어요. 와, 진짜 미쳤다.
괜찮아요? 괜찮아.
음, 너무 맛있다.
생각보다 괜찮은데? 그냥 저냥?
와, 수고 많았습니다.
짠. <laughs> 네. 맛있다. <laughs> 표정 봐.
<laughs> 진짜. 역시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먹어줘야 돼.
오. 자기 근데 이번 주에 뭐 하자.
와.
단감아 그만 좀 할래? 그만 핥아.
에이, 귀여워요. 엥?
우리 이따 재밌게 놀자.
오늘 단감이 재밌게 놀자잉.
어.
그러네, 보자.
봐봐. 엄청 예쁘지?
이야, 느낌 있네.
응.
여러분, 여기가 양주야, 남양주. 여기까지 와슈.
어, 자기 걷는 거 진짜 불편하구나.
어? 아닌데? 왜? 완전 편한데 왜?
걸어봐.
편한데?
어, 티비 많이 나왔네.
맛집이요?
맛집.
점심 저녁 그나마 사이하거든.
너무 좋지?
시간 되게 어딨지?
혹시 그거 있는 거 아니지?
브레이크 타임.
<laughs> 설마. 아니야. 고기다.
우와, 맛있겠다.
뭐 빨리 골라봐.
뭐 먹을까? 뭐 먹을까?
삼겹살도 파네? 아, 근데 너무.
오, 잠깐만. 위에가 한우,
어, 이거. 아, 위에가 한우.
아래가 미국.
아.
아, 그러네.
어떡할래? 이따 먹자.
네, 맞아요. 여기 또 있더라고요.
이더라고요. 왜 갑자기 오렌지 주스?
오, 그치. 자기 웰던이지.
응.
뻥이야, 미디움 레어잖아.
멜론이야.
Medium well done.
아, 그렇지. 근데 사실
결국 다 말했어. <laughs> 레어 빼고 다 말했어.
결국 레어 빼고 다 말. 휴.
레어만 아니면 먹어.
어 그래?
어. 이렇게만 아니면 먹어.
어 그래? 그럼 나도 안 먹어.
왜 자기 이렇게 먹어?
나는 이 정도는 오바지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남양주에 소고기 먹으러 왔어요.
밖에선 착해.
음?
당근이 밖에선 착해.
애들 참 착해.
와, 너무너무 예쁜데. 맛있어 보인다.
가생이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음. 음. 그치?
맛있어 먹어.
<gasps> 진짜 맛있겠다. 어때?
음.
맛있어?
음.
맛있어?
음.
<laughs> 왜 끊지 못해?
어? 아, 감사합니다.
아, 아닙니다. 안 키고 있었어.
물.
이거.
유튜브?
응.
귀엽기는.
<laughs> 안 키고 있었지 뭐야? <clears throat> 단감이 가둬놨어. 화가 많이 났죠? 이따 집에서 이제 집에 갈 때 오빠랑 자 같이. 누가
와, 이거 맛있어 보여.
이거 뭐예요? 말렌카 호두
말렌카. 말렌카 워러. 말렌카 워러.
커피 드시고
미국식 영국식.
맛있을까?
음. 평점이 사 점 구육이니까 사 점 구사거든.
위에는 달고 아래는 써. <laughs> 맛있지?
우와.
밑에 되게, 밑에가 되게 맛있어.
우와. 사 점 구육 맛있다. 아, 평 사 점 구 점 사 점 구사였어.
<laughs> 잘라요.
너무 맛있네. 이거 퍼먹으면 될 것 같은데?
어? 저번에도 그런, 그런 거 알지? 우리 거기 진천
<laughs> 어, 이렇게 하면 손을 많이 느껴.
먹었어? <laughs> 자기 진짜 이렇게 이렇게
자, 이렇게 뭐야?
적극. <laughs> 얼굴 나왔어.
왜? 양고추 칭다오.
에?
예.
치킨 샀는데 얼마예요?
육백사십 밀리리터. 음.
만 이천 원.
음, 만 이천 원. 어예, 맛있게 다람쥐. 예, 치킨.
예.
예.
까보세요.
오.
그 하와이에서 온 거예요. 깨졌지만.
어, 그래?
어, 그 친구가 사준 거. 사준댔는데. 왜 이렇게 많이 타는데? 아니야. 먹고 죽을라고?
비율을 알아. 아, 비율을 알아, 자기야.
아니야, 너무 많아.
안 많아.
아, 아, 약해.
약한 소리 하지 마!
나 머리 아프단 말이야.
여기다 맥주 풀로 따르면 딱 맞아. 색깔 딱 보면 알아.
아닌데? 아닌데? 아닌데?
맞아.
나 이거 안 먹을래.
이 비율이 자기야. 먹어봐, 진짜 맛있걸?
이거 한번 흔들을래.
맛있지?
응, 응.
좀 이상하다 싶으면 좀만 더 넣으면 돼. 그럼 된 거야.
고마워, 됐어, 됐어, 됐어.
이름 색깔 맞지? 이 색깔, 이 색깔 그래.
응.
내가 좀 이상하긴 했어.
너.
뭔가 아차 싶다 하고. <laughs>
<laughs> 아, 미친 사람인가?
아차.
아.
음, 아파.
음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나영이가 직접 한 명란 구이 샐러드.
구이.
과연? 맛있어?
응, 응, 응.
어? 음, 음.
마요네즈.
어, 맛있겠다. 잘했네.
그지? 음. 근데 저염인데 왜? 아, 저염인데 왜 짜? 엄청, 엄청 짠데?
자, 잠깐만 맥주 한잔 하고.
엄청 엄청 짜. 짠 거 감안하고 먹어. 어. 음. 응? 잘 먹어. 오, 뭐하고. 찍는 너를. 아. 잘 먹겠습니다. 어. 다르긴 하다, 뭔가 느낌이, 그지? 아유, 맛있 많이 먹는다, 우리. <laughs> 미니, 미니 아니었어? 미니 아니었어?
이 정도 이면 맞잖아.
두 명이서 먹으면 이 인분이죠.
그럼.